자, 오늘은 이번에 또 챔피언 챌린지 이게 나왔죠. 이거 한번 해볼 예정이고, 그 다음에 보스 좀 돌아서 이거 십팔 성 다 한 번씩 try 해볼게요. 이게 될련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무기는 십팔 성이 됐거든. 이제 다른 것들을 이제 십팔 성으로 올리면 되는데, 일단은 보스 빠르게 다 돌고 오겠습니다. 이거 빡센가? 잘 모르겠네. 해볼게요. 최동댐 오십 퍼센트 감소. 뭐야, 생각보다 빨리 깎이는데? 근데 맞으면 아프잖아. 맞지? 와, 잠깐만. 아프긴 해. <gasps> 야야야. 너무 아픈데? 일단 일 패는 빠르게 넘기긴 해야지. 가봅시다. 아파, 아파, 아파. 박아두고 날아가면 이렇게 다시 돌아와 버리기. 원래 spec up을 더 하고 수를 잡으려 했는데 그냥 해보고 있는데 할만한 것 같은데? 딜은 충분한데? 나머지는 내, 내, 내 깐뚜로리 해줘야지. 오케이, 갑시다. 삼 패가 좀 많이 아플 것 같긴 한데 저건 진짜 즉사, 즉사일 것 같은데? 원래 버티거든요? 아유, 아유. 아, 잠깐만. 숨, 숙이고, 아. 피해야 돼요. 피하고, 다시 돌아오고, 구석에 몰아넣었죠. 어그로 하고, 무적기 써서, 눈 좀 비비고, 극딜 씁니다. 풀풀풀풀풀풀풀 쓰고, 풀풀풀풀풀풀풀풀풀풀. 이거 유도해주고, 아! 죽음. 어? 안 죽음. 이거 숙여야 돼요. 오케이, 숙이고 어그로 끌어주고 다시 되돌아오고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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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었다. 제로는 그 해도가 한 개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네 개로 네, 네 개로 네 개로 한다는 말씀인데 그냥 해도만 써도 될 것 같아요. 야, 이걸로 깨면 뭐 보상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딴 거 없나? 뭐야, 깼어? 오잉? <laughs> 아니, 쉬운데? 야, 수는 쉽긴 해. 더 주겠지? 아, 그냥 똑같은데요. 정상화 됐으니까 해방캐도 쉽겠죠? 되면 갑시다. 야, 그러면 제로는 매 순간 bind 걸리는데 뭐지? 제로 bind는 안 되나? 아, 제로 bind는 안 되네. 진짜 완전 bind랑 육 차만 되나 본데? 내려와. 오케이. 안 뜨네. 일단은 대부패는 직접 할 거고 이거 받으면 할 거거든요. 일단은 스타포스를 한번 해볼게. 일억? 아니 일억은 좀 일단 한 번만 해볼까? 아, 아, 야, 너무 비싸 근데. 잠깐만, 한 번만 더. 오, 이러고 한 번 더. 바로. 아, 나이스. 바로 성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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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, 내, 내 메소가. <laughs> 내, 내 메소가 이게 어디 갔지? 일단은 이거 붙었으니까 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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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니 뭐야 이거. 아니 이거 이, 이게 이게 붙네? 와우. 와, 야무지게 올렸다. 아니 진짜 얼마 안 남았어. 오천까지. 환산이 삼 점 일삼이 됐어. 오늘은 여기까지.